진짜 감사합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Sorry So Sorry랑 오로라 무대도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아, 여러분들이 호응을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저희가 진짜 응원 듬뿍 받고 이렇게 재밌게 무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 그리고 저희 팬덤 이름이 사인팬이거든요. <laughs> 네, 네, 이렇게 기장까지 저희 응원하러 와주신 사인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이제 사인팬분이 아니신 분들은 오늘 저희 시그니처 무대 보시고 오늘부터 사인팬 하시기로 약속해주세요. 알겠죠? 와, 감사해요. 최고!
약속해줘.
<laughs> 오늘 초등학생 친구들 되게 많아요, 근데.
맞아, 맞아.
오늘 오, 어린 친구들도 되게 많이 보는데 어, 되게 뜻깊네요. 언니들은 초통령 만들어줄 수 있어요, 친구들? 네! 아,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앞으로도 시그니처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아기들이 너무 잘 놀아요. 아, 장난 아니에요. 역시 요즘 아기들은 저희가 따라가려면 멀었어요.
멀었어요.
여러분들 마음에 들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오래오래 기억해 주실 거죠? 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맞아, 학교에서 자랑해요. 시그니처 만났다고. <laughs> 언니들 예쁘다고 알았죠? 고마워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인 I'm OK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그 전에 저희 같이 사진을 한번 찍어도 될까요?
네! 좋죠. 그러면 한번 찍어볼까 봐요.
좋아요.
저희의 시그니처 포즈는 이건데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아, 이게 C예요, 여러분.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맞아요. 포즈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찍어볼까요?
네. 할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시그니처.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시그니처.
와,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맞아요. 이거 사진은 저희가 항상 저희 시그니처 에스엔에스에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나온 걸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그니처 에스엔에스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팔로우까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 곡 보여드릴까요?
네. 아쉬워라.
근데 마지막 곡이 마지막 곡이 아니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선택에 따라 달렸습니다. 얼마나 잘 즐겨주시는지에 따라서 저희가 무대가 더 남아있을지 아니면 마지막이 될지
네.
맞아요.
여러분들 손에 달려있습니다. 여러분들 손과 여러분들 목청에. <laughs>
아시겠죠? 기대해 봐도 되겠죠? 네. 그러면 해볼까요?
바로 무대 한번 들어볼까요?
좋아요.
Go!
화이팅!